안녕하세요. 방수좋아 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 레슨 내용은 일적구가 딱 붙어있는 상황에서 앞돌리기 대회전 치는 레슨이에요. 일적구가 붙어있으면 여러분들 일단 두렵죠. 막 곡구날 위험도 있고 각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늘 그 방법과 요령을 잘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 자, 앞돌리기 대회전 공부해볼 오늘의 배치입니다. 자, 일적구는 단쿠션으로 한 칸 쿠션에 딱 붙어있는 상황이에요. 완전히 붙어있습니다. 그리고 내공은 일적구와 나란히 단쿠션으로 한 칸이고 장쿠션으로 두 칸에 교차하는 점이 있어요. 마지막 이적구는 뭐 좀 짧게 가도 맞고 길게 가도 맞는 방수 좋게 코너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게임 하다 보면 이런 배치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일적구 붙어있고 앞돌리기 대회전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실수 많이 하죠. 저도 실수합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일적구를 너무 얇게 쳐서 길게 빠지는 실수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당점 설정에 좀 실수를 해서 이런 형태도 많이 나와요. 아이고, 잘 친 것 같지만 공이 싹 말려 들어가면서 짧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수도 합니다. 아이고, 이거 완전 터무니없죠? 하지만 오늘 레슨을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 깔끔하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 득점에 성공! 자, 이렇게 일적구가 붙어있을 때 앞돌리기 대회전 치는 요령 이제 가르쳐 드릴 건데, 오늘의 배치에도 조건들이 있어요. 첫 번째 일적구 조건입니다. 일단 일적구는 단쿠션에 딱 붙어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뭐 손가락 하나나 손가락 두 개 정도 떨어져 있고 쿠션에 근접한 상황이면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이상 떨어져 있으면 쿠션을 향하는 분리각이 일단 있기 때문에 다른 공략 방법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쿠션에 딱 붙어 있거나 거의 근접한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이런 조건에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내공은 일적구와 거리가 멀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일적구와 내공이 이렇게 근접해 있다면 뭐 일적구 두께 컨트롤도 쉽고 당점 선택도 쉽겠죠. 뭐 얇게 치면서 약간 회전 주고 편안하게 그냥 두 쿠션을 향해 보내면 득점이 용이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 쓰는 요령이 아니라 일적구와 거리가 멀어서 뭔가 컨트롤이 어려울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제부터 공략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두께입니다. 두께는 절반 두께를 노릴 거예요. 절반 두께 여러분들 많이 공략하시죠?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절반 두께는 무회전을 기준으로 해볼게요. 내 큐선이 공의 중심부를 딱 통과해서 이렇게 일자로 쭉 가겠죠. 쭉쭉쭉쭉쭉 가서 일적구의 공 끝을 겨냥하는 이 큐선을 딱 맞춘 상태에서 공을 무회전으로 일자로 쳤을 때 쭉 날라오면 딱 절반이 맞습니다. 그게 절반 두께를 치는 기준인 거예요. 자, 두 번째 당점입니다. 이때 당점은 공의 중심이 중단이죠. 중단 아니고 상단도 아니에요. 중단에서 한 팁 정도 두 개 내린 하단 당점을 사용합니다. 이때 왜 하단 당점을 사용하냐? 이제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많은 분들이 하단 당점을 주면 공의 절반을 맞췄을 때 이쪽으로 다 끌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절반 정도의 두께에 공이 역회전하면서 굴러오겠죠. 절반 두께를 맞아요. 그러면 바로 쿠션에 맞습니다. 공이 맞음과 동시에 쿠션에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역회전에 그 회전 인력이 아직 살아남아 있죠. 그러면 공이 옆으로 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역회전을 준 그 큐선의 방향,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끌려나가는 거예요. 쿠션에서 끄는 느낌인 거예요. 공이 맞고 끌리는 느낌이 아니라 공이 맞은 다음에 바로 분리가 되고 쿠션에서부터 끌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역회전으로 끌려나가겠죠. 이렇게 끌려나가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자연스러운 앞구름으로 바뀌는 거예요. 마지막 스트로크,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단 당점을 주기 때문에 일적구까지 내가 준 당점의 효과가 완벽하게 전달이 돼야 돼요. 자, 너무 약한 힘으로 임팩트를 주면 역으로 구르다가 어느 정도 역회전이 풀리면서 일적구를 맞으면 중단이나 상단의 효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하단 효과가 일적구로 전달이 되게끔 임팩트를 확실하게 전달시킬 수 있는 강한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좌우 회전력은 쓰지가 않는 거예요. 손목이 비틀리거나 당점 실수를 방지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립을 일부러 힘을 주고 잡습니다. 그립을 힘을 주고 잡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손목을 고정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어색하지만 그립을 꽉 잡은 상황에서 임팩트를 딱 하게 되면 손목이 딱 고정이 되면서 정확하게 중단 당점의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서 제가 다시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하단의 당점이 일적구에 확실하게 전달이 될 수 있게 좀 강하게 쳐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치면 득점에 성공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당점 전달입니다. 그러니까 두께 에러를 조금 하더라도 당점 전달과 스트로크만 확실하게 하면 좀 짧은 형태나 긴 형태로 득점권에 거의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쿠션에서 좀 끌어낸다는 느낌으로 당점 전달만 확실하게 해주세요.
지금 조금 두껍게 맞았지만 확실하게 코너로 가죠. 득점에 성공! 이번에는 일, 이 적구가 나란히 한 반칸 정도 이동했어요. 하지만 일, 이 적구가 지금 기울기가 똑같죠, 아까랑. 그러면 똑같은 공략 방법으로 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당점 전달, 쿠션에서 끌리는 느낌이 꼭 있어줘야 돼요. 이렇게 동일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번에도 반칸이 더 이동했지만 동일한 방법으로 치면 되겠죠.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성공. 하지만 실전에서는 아까처럼 일적구와 내공이 항상 나란히 있지만은 않죠. 일적구와 내공이 기울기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응용을 하는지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일자일 때는 무회전으로 쳤죠. 일적구가 이쪽으로 기울기가 생겼어요. 기울기 한 칸 정도입니다. 지금 일적구를 향하는 기울기가. 요때는 회전 당점을 one tip 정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단 two tip은 고정이고 거기서 회전 당점만 오른쪽으로 one tip 정도 가주는 거예요. 그리고 기울기가 한 두 칸 정도 돼요. 그럼 나머지가 다 동일한 상태에서 회전 당점만 two tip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이번에는 한 세 칸 정도 됐어요. 그럼 이제 느낌이 오시죠? 이제 회전 당점을 쓰리 팁으로 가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기울기가 이제는 한 칸 정도 빗각인 상황이에요. 두께 조절에 자신 있는 분들은 그냥 무회전 하단 two tip에서 두께를 절반보다 얇게 그냥 한 삼분의 일 정도 치는 거죠. 그런 방법으로 공략을 해도 되고, 절반의 두께가 편하신 분들은 약간의 마이너스 회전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단 two tip에서 역회전으로 한 반 팁 정도 주는 느낌을 가지고 끌어내면 비슷한 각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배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일적구와 내공이 기울기가 한 칸 정도 엇각인 상황이에요. 그러면 아까 중하단 two tip에서 회전 당점을 one tip 정도 줘야 되겠죠. 자, 나머지 방법은 다 동일하게 갑니다. 쿠션에서 끌어내는 느낌으로 당점 전달이 중요해요. 득점에 성공! 자, 이번엔 기울기가 두 칸이기 때문에 회전 당점 two tip을 줘야 되겠죠. 이렇게 치면 득점에 성공! 자, 이번에는 기울기가 한 세 칸 정도 돼요. 그럼 회전 당점을 쓰리 팁을 줘야 되겠죠. 나머지 방법은 동일합니다. 바꾸면 안 돼요.
이렇게 치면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번에는 기울기가 한 칸 정도 빗각인 상황입니다. 뭐 두께 조절에 자신 있는 분들은 중하단 투팁에 두께를 빼서 한 삼분의 일 정도로 공략하면 돼요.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두께 공략을 해서 득점에 성공! 아니면 두께 공략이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절반 두께를 겨냥을 하고 한 역회전 반팁 정도만 주고 동일한 방법으로 쳐도 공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레슨 영상 어떠셨습니까? 이제 일적구가 멀거나 쿠션에 딱 붙어 있어도 자신 있게 앞돌리기로 대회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당점 전달을 확실하게 해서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향할 때 확실히 끌리는 느낌이 본인한테 전달될 수 있는 스트로크를 딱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비틀리지 않게 그립도 한번 꽉 잡아주시고, 저도 이런 방법으로 예전에 연습해서 앞돌리기 대회전 자신감이 엄청 올라갔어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레슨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